아침뜰의 활기찬 음악 놀이터에서 젊은 재능들이 소개되고 발견되는 곳에서 트로트 음악의 세계는 마이진과 요요미의 뛰어난 존재감으로 빛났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면서 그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무대는 생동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재능으로 아침을 물들였습니다. 이 새로운 세대 트로트 커플은 뒤에서 로맨틱한 음악 파티를 열었고 달콤한 목소리와 뚜렷한 기술의 조화로서 매혹적인 음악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만이 인상적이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들의 궁합과 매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두 가수는 김재원 MC를 포함한 관객들을 경탄하게 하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MC는 그들의 조화와 궁합을 칭찬하며 그들을 무대에서 완벽한 커플로 칭했습니다. 그들의 공연은 목소리의 아름다운 춤이었고 그들의 재능과 잠재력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주는 교향곡이었습니다. 요미, 알려진 바와 같이 유유미 듀오는 그들의 예술적인 분위기 감각으로 무대를 그려냈습니다. 그들은 간단한 무대를 표현의 캔버스로 바꾸었고 각음표는 그들의 붓질이었습니다. 이것은 아티스트와 관객 모두에게 정말로 기억에 남는 음악적 경험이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오라는 그렇게 매혹적이어서 관객들을 운명에 빠뜨리고 완전히 그들의 음악 세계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인상적인 공연 후에 트로트 커플은 관객과 팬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수 소리가 뜰을 가득 채웠고 이것은 그들의 뛰어난 공연을 증명하는 증거였습니다. 두 사람은 조화로운 보컬, 감정적인 전달, 그리고 자연스러운 무대 위의 상호작용에 대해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관객들은 그들의 목소리에서 감정을 느낄 수 있었고 각 음표는 자체적으로 이야기였습니다. 그들의 공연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경험이었습니다. 특히 마이진과 요요미는 트로트 세계의 새로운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상당한 전문성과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의 전통적인 멜로디와 현대적인 스타일의 조합은 신선하면서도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독특한 혼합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고 젊은이와 노년층 모두에게 공명하는 새롭고 매력적인 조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무대 이후 그들의 인기는 더욱 강화되었고 그들은 앞으로 트로트 마을에서 두 개의 밝은 얼굴이 될